안녕하세요. 산타는 뽀야예요. 어, 오늘 다섯 분인데요. 자, 그 중에 일 번 어, 분주하다가 음, 미꾸리 친 거를 지금 한쪽을 떼낸 거거든요. 근데 이게 보시는 것처럼 아주 제대로 된 그런 두화변의 모습을 갖추고 있고, 입변에 다 바가지변으로 입장도 짱짱합니다. 다 입장마다 다 바가지변의 그런 모습이고, 치마잎도 아주 좋아요. 치마잎도 딱 오가서 딱 잡아가지고 살짝 틀려 있죠. 자, 이게 일 번이에요. 일 번 칠 센티미터에 약 한 영 점 칠 전후 두는 것 같아요. 자, 입변, 입변에 두화변입니다. 자, 일 번이고, 어, 이번에 분갈이 하면서 미꾸리 친 걸 지금 한쪽 떼는 거고요. 자, 일 번입니다. 그리고 자, 이 번 명명품 세보예요. 세보 세 촉짜리고 십 센티미터 전후에 영 점 칠팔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명명품 세보, 녹도 두툼하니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세 촉짜리 세보 십 센티미터 전후에 폭은 영 점 칠팔 정도 나옵니다. 자, 이 번 세보입니다. 명명품 세보. 자, 그 다음엔 삼 번 호예요. 호. 두 촉짜리고요. 어, 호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입장에 호줄이 잘 들어가 있고, 어, 십오 센티미터 전후에 영 점 칠 전후 나옵니다. 폭이. 자, 두 촉짜리 세보 삼 번입니다. 삼 번. 여기서 곧 중투로 넘어갈 것 같죠? 아주 발전을 하면서 호줄이 이렇게 딱 잘 들어가 있습니다.
자, 이런 개체를 키우면서 발전해 나가는 거를 보면서 또 재미를 또 찾을 수 있겠죠. 자, 두 쪽짜리 세보였습니다. 삼 번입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중투호예요. 사 번 중투호. 독이 두툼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일 점 오 초이고요. 뒷대는 한 잎장만 남아 있습니다. 중투호. 어, 전진 같은 경우 오 센티미터 전후에 영 점 육에서 전후 됩니다. 영 점 육 전후, 일 점 오 센티미터, 아니 일 점 오 촉, 일 점 오 촉에 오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전후 됩니다. 중투호, 아주 이쁜 중투호입니다. 사 번입니다. 그 다음에는 밭자리 산채품인데, 이게 왜 분에 올리면서 얼마 전에 생강은 제거했고요. 어, 뿌리도 아주 잘 내려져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아주 멋진 그런 종자입니다. 매년 여기에서 이 개체를 몇 촉씩 채란해서 가져오시는 그런 우리 회원분이 계신데요. 이번에는 작년 겨울에 한파로 많이 안 나왔다고 몇 촉 못 가져왔습니다. 그 중에 한 촉이고요. 이렇게 멋진 전면 산반입니다. 변도 짱짱하고요. 꽃도 기대해 볼만 하겠죠. 아주 이쁜 생강 출발 산채품 전면 산반입니다. 사이즈가 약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폭은 한 영 점 오, 영 점 오, 어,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영 점 사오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아주 이쁘죠? 자, 이렇게 해서, 어, 다섯 개째고요. 음, 일 번에서 오 번까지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. 뭐 문자를 주셔도 되고 전화를 주셔도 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